가로등 불빛 쓸쓸한 이 밤도 너를 못 잊어. 추억이 남은 이 찻집에 발길이 멈추고 서면 아름다운 그 사연들 되살아날 것만 같아. 돌아보면 빈자리에 찬바람 커피보다 진한 눈물 빈 가슴을 적시네. 이 뽀얀 안개 자욱한 이 밤도 너를 못 잊어. 추억이 남은 이 찻집에 눈길이 멈추어지면 추억 속에 그 모습이 되살아날 것만 같아. 찻잔을 드는 순간 찬바람 커피보다 진한 눈물 빈 가슴 적시네.
사랑은 또 왜 이래.
작년에 콘서트 때
어머, 그랬구나.
촉매꽃 한
작가 선생님 존경합니다.
알겠어.
존경합니다.
모르겠어 했어요.
가사구나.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아. 이 길이 옳은지 다른 길로 가야 할지. 난 저 길 저 끝에 다다르면 멈추겠지. 끝이라면 가로막힌 미로 앞에 서 있어. 내 길을 물어도 대답 없는 메아리. 어제와 똑같은 이 길에 머물지 몰라. 저 거미줄 끝에 꼭 매달린 것처럼 오, 세상 어딘가 저길 가장 구석에 갈 길을 잃은 나를 찾아야만 해. 어둠이 오기 전에 긴 벽에 갇힌 나의 길을 찾아야만 하겠지.
가르쳐줘 내 가려진 두려움. 이 길이 끝나면 다른 길이 있는지. 두 발에 뒤엉킨 이 매듭 끝을 풀기에 내 무뎌진 손이 더 아프게 조여와. 세상 어딘가 저길 가장 구석에 갈 길을 잃은 나를 찾아야만 해. 어둠이 오기 전에 긴 벽에 갇힌 나의 길을 찾아야만 하겠지.
널 품기 전 알지 못했다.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찬란한 것을 작은 숨결로 닿은 사람 겁없이 나를 불러준 사람 몹시도 좋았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캄캄한 영원 그 오랜 기다림 속으로 햇살처럼 네가 내렸다.
널 놓기 전 알지 못했다. 내 머문 세상 이토록 쓸쓸한 곳을 고운 꽃이 피고 진 이곳 다시는 없을 너라는 계절. 욕심이 생겼다. 너와 함께 살고 늙어가 주름진 손을 맞잡고 내 삶은 따뜻했었다고. 한 번쯤은 행복하고 싶었던 바람 너까지 울게 만들었을까. 모두 잊고 살아가라. 내가 널 찾을 테니 네 숨결 다시 나를 부를 때 잊지 않겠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네가 준 모든 순간들을 언젠가 만날 우리 가장 행복할 그날 첫눈처럼 내가 가겠다. 너에게 내가 가겠다.
누나나 내 누나야 누나야.
자, 이쯤에서 다 같이 박수와 환호도 크게 한번 주세요. 네, 우리 선후배님 이쯤에서 다시 한 번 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동창 모임을 미송에서 하고 지금 2차로 예원당 티카페 왔습니다.
이 10,000번 중에 딱 한 명이 등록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 회장 무숙님이 말하고 있습니다.
검색을 했는데.
여기는 옛 친구청 맞은편 예원당 티카페입니다. 오, 진사 너무나 멋진 작품이 있네요. 색감이 너무 좋아요. 힘낸 거 많이 줘서 고마워요, 현미 친구.
식다방에 앉아 도라지 위스키 한 잔에다 짙은 색소폰 소리 들어 새빨간 립스틱
네, 정희 씨.
네, 작게 찍어주세요.
마이크를 지금 장착했는데 말씀 한마디 해주세요.
너무 오랜만인데 반가운 담비도 온다고 합니다. 예쁘게 찍어주세요.
네, 잠깐만. 클라라, 여기 만나서 너무 좋아. 보고 싶었어.
나도 너무 오랜만에 봐서 <laughs> 너무 반가워.
또 할 말 없어?
너무 오랜만에 보니까 친구들 더 예뻐진 것 같아. 고마워.
저래 해야 되나? 저래 뭐.
내가 점숙이한테 놀란 게 있었어요. 점숙이가 회장이었었잖아. 지금 나 찍는 거야. 여러분들 긴장 안 해도 돼요. 나 나와요. 그런데 점숙이가 그때 외국 여행을 갔다 왔을 거야. 그대로 이불에서부터 모든 걸 준비해온 거 기억나? 나 그때 보고 야, 존경하기로 했어. 우리 그날 팔레드 시즈에서 1박 2일 때 굉장히 좋았었잖아요.
맞아요.
네.
반가워요, 친구들.
네.
잘 지냈습니까? <laughs> 다음부터 우리가 9월 다음 모임은 9월 21일 셋째 주 수요일입니다.
9월 21일.
여기서 해라, 여기서, 여기서.
장소는 추후에 다시 연락해갖고 정할게요.
이 집 마음에 들어. 좋아.
오늘 이 집이 마음에 든다고 하니까 또 생각해보고 또 그렇게 하겠습니다.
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엔 또 많이 많이 참석해주세요.
네.
도와주십시오.
아시나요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댈 보면 자꾸 눈물이 나서 차마 그대 바라보지 못하고 외면해야 했던 나였음을 아시나요? 얼마나 기다렸는지 그대 오가는 그 길목에 숨어 저만치가는 뒷모습.
그 옆에가 이경희 시인.
연합 합창제 감명 깊게 잘 보았습니다. 우리 회장님과 같이 찾아가서 무대 뒤 친구들을 만났었습니다. 멋진 합창단 친구들 아름다워요. 회장님이 직접 금일봉을 전달했습니다. 양수가, 경희야, 클라라, 무숙 회장님 참 수고 많았어요. 함께해서 너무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무숙 회장님은 연임을 하면서 애를 많이 써주었습니다. 문수가, 정희야, 클라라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 멋져요. 최고 최고입니다. 순덕이의 카페와 영미의 식당, 우리들의 안식처, 쉼터, 놀이터, 꿈터예요. 고마워요. 설레이는 여자이고 싶다.
먼 산 거북이 서슬피 우는 장면, 한 구절의 시기에 톡톡이 그리움에 젖어 가끔은 잊혀진 사랑을 생각하는 센치한 여자이고 싶다. 그 다음 요거 마지막 거는 세 명 같이
맞춰야 되겠네. 시작. 세월의 강은 소리 없이 지나가고 있지만 진달래 봄 타고 온 대운산에서 꽃향에 취해 마음에 취해 나이도 잊고 싶은, 아직은 사랑받고 싶은 여자이고.
29기 박우숙입니다.
안녕하세요. 29기 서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29기 김이정입니다. 현 회장, 초대 회장, 다음 회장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여자이고 싶다. 김경희.
골짜기마다 내려앉아 온 산에 봄 만들어 꽃내음 알리는 여기 대운산에 진달래를 담고 싶은 아직은 복사꽃 같은 여자이고 싶다.
봄바람에 연분홍 스카프 날리며 호젓한 저녁낮을 봄비 소리에도 가슴 저릴 줄 아는 아직은 설레이는 여자이고 싶다.
먼 산 뻐꾸기 구슬피 우는 밤이면 한 구절의 식기에 촉촉히 그리움에 젖어 가끔은 잊혀진 사랑을 생각하는 센치한 여자이고 싶다.
세월의 강은 소리 없이 지나가고 있지만 진달래 봄 타고 온 대운산에서 꽃향에 취해 마음에 취해 나이도 잊고 싶은 아직은 사랑받고 싶은 여자이고 싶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보고 저는 희망을 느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노력합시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부산에 가면 다시 너를 볼 수 있을까? 고운 머릿결을 흩날리며 나를 반겨던 그 부산역 앞은 참 많이도 변했구나.
어디로 가야 하나. 나도 이젠 없는데. 무작정 올라간 달맞이 고개에 오래된 바다만 오래된 우리만 시간이.